앞 로터리에서 좌측 아홉 시 방향입니다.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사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좌측 아홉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로터리에서 좌측 아홉 시 방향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갓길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일 킬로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천팔백 원입니다. 약 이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평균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주행 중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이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휴게소입니다. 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통행요금은 이천육백 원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약 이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잠시 후 로터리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로터리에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로터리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